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할 소설은 하남자의 탑 공략법으로 현대 판타지와 퓨전 장르가 결합된 작품입니다. 줄거리를 간단히 소개하겠습니다. 이야기의 주인공인 주혁은 강한 상남자가 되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는 소심하고 안전을 중시하는 평범한 사람입니다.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탑을 공략할 수 있는 각성자로 변하며 소환이라는 특수 능력을 얻게 됩니다. 이 능력은 주혁이 소환한 존재들이 그에게 절대적인 충성심을 바치도록 하며 손 하나 까딱하지 않아도 최상위 공략을 가능하게 만듭니다. 이에 따라 주혁은 비자발적으로 강한 상남자로 성장해가는 특별한 여정을 시작하게 됩니다. 그리고 총평 및 리뷰를 하자면요. 하남자의 탑 공략법은 빠르게 읽을 수 있는 현대 판타지 소설로 복잡한 설정 없이 속도감 있는 전개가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. 특히 유튜브 쇼츠처럼 빠르게 소비할 수 있는 스타일의 소설로 평가받으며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작품을 찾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킬링 타임용으로 부담 없이 읽기 적합한 소설입니다. 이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형 누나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